오늘은 삼척에 있는 쏠비치 리조트를 소개할까 합니다. 이곳은 실내존과 실외존이 있는데 실외존은 여름 물놀이와 최고가 아닌가 싶네요. 넓은 풀장과 바다가 가까이 있어 둘 다 이용이 가능한 곳입니다. 실내로는 친구, 여인, 그리고 가족들이 아쿠아월드 실내존에서 사계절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3층에 가면은 각종 형상들을 만들어서 이 사진 찍기에 아주 좋게 만들어 놨네요. 3층에서 본 뷰입니다. 지중해를 연상시키는 한 폭의 그림 같죠? 이곳은 지금 물놀이장입니다. 너무 멋있죠? 이곳은 리조트에서 바다 쪽으로 내려가서 직접 해변가를 찍은 영상입니다. 영화 촬영처럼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사진도 찍을 수 있고요. 삼척은 각각 관광지가 꽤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이곳에서 그 환상굴과 대금굴을 갔다 왔는데 대금굴에 갔는데 촬영을 하질 못해서 그냥 아쉽게 돌아왔습니다. 이곳은 쏠비치 바로 근처 촛대바위 해변가입니다. 이 촛대바위는 사진가들이 많이 찾는 일출 명소죠. 이 촛대바위 근교에는 출렁다리까지 공사가 돼 있어 새로운 명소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산책 겸 해서 출렁다리까지 서서히 갔다 왔습니다. 눈이 제법 많이 와서 길이 미끄럽더군요.
제가 사진 생활을 했을 때 이곳에서 눈이 많이 왔을 때 그때 담은 사진 몇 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정말 운치 있는 사진이죠. 이렇게 눈 오는 날 촛대바위 사진 찍기가 쉽지가 않죠. 왜냐하면은 사진가들이 대부분은 눈 온다고 그러면은 벌써 여기 촛대바위 바위 위에 눈이 다 녹고 없어요. 저는 운이 좋았던 거죠. 지금 촛대바위를 지나서 출렁다리 쪽으로 가면서 영상을 담은 영상입니다. 파도 소리가 굉장히 우렁찹니다. 이곳이 출렁다리 전망대입니다. 이곳에서 삼척 리조트까지 잘 보이네요. 이곳에 출렁다리 지나가면은 산책로는 있는데 이곳이 전부 다 군사지역이라 촬영이 좀 금지해야 되겠더라고요.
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쏠비치 리조트고요. 리조트 촛대바위 출렁다리까지 왔다 갑니다. 자, 이제 야경사진을 구경할까요? 야경사진도 굉장히 멋있습니다. 사진 찍기 아주 좋은 곳이죠.